지급내역. 지급내역은 프로젝트의 매입 비용을 입력하여 관리 정산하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지급내역 목록에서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매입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처 정보를 입력하시고 정확한 매입 정보를 입력합니다. 프로젝트 연결. 매입 정보를 입력하신 이후에는 해당 정보와 프로젝트 매칭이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찾기 영역에서 프로젝트명 기준의 키워드를 입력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하시는 검색 결과의 프로젝트가 조회되면 프로젝트 선택 셀렉트 박스에서 매입 비용 연결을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선택이 완료되면 상단의 매입 정보에서 원하시는 금액과 원하시는 수량을 입력합니다. 초과 금액 입력은 안되니 금액 안에서 작성 주의 바랍니다. 프로젝트 상세 정보 조회 안에서도 미지급의 글자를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자금 처리 집행이 가능합니다.